저는 지금 2017 키덜트&하비 엑스포에 나와 있는데요. 퍼스트의 임성철 과장님 만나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엑스포에 어떤 제품으로 참석하게 되셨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주식회사 퍼스트에서는 이제 3D 이노 메탈 퍼즐이라고 해서 이제 추억과 향수를 불러올 수 있는 옛날 이제 태권브이 같은 모델들을 이제 메탈 조립 형식의 이제 제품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럼 메탈 조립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만드는데 어렵지는 않나요?
사실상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저희는 이제 초급형과 이제 고급형이 있기 때문에 난이도는 차근차근 단계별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부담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 어떻게 되나요?
지금 여기 앞에 지금 제일 잘 나가는 모델 중에 하나인 태권브이 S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 한 3시간 정도, 여기 보시는 대형 모델 같은 경우는 하루 반에서 이제 초보자들은 한 3일 정도. 이제 그 대신 만들어서 이제 오래 시간이 걸리지만 건프라나 이런 것도 도색, 채색 작업하면 8개월에서 뭐 길게는 1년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이제 성취감이나 이런 거, 그리고 메탈 재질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 훨씬 더 이쁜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럼 쉽게 망가지거나 그렇지는 않겠죠?
메탈 제품이다 보니까 반영구적으로 보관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그러면 제품 소개에 이어서 기업 소개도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주식회사 퍼스트는 이 원래 자회사는 저희가 이제 목형 금형을 만드는 회사였고요. 그 회사에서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키덜트 문화에 관심이 많으셔서 이제 시작하게 된 제품이고, 이전 이름은 메탈인 코리아로 여러분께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이름을 주식회사 퍼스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제 기존의 본사와 이제 메탈인 코리아가 합병이 해서 이제 새롭게 태어났고 지금 새롭게 다시 홍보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회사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수출이나 계약 관련해서 향후 계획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저희가 수출은 조금 국내에 이제 먼저 공신력을 좀 얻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렉트로마트하고 이마트 쪽 입점 협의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현재는 지금 핫트랙스, 그다음에 반디앤 루니스 오프라인 매장에서 만나볼 수 있고, 그다음에 온라인 매장에서는 지금 지마켓, 다이소몰, 그리고 그다음 기타 11번가 이제 입점 예정이고요. 이제 차후에 더 많은 이제 온라인 쪽을 더 해서 지금 저희는 이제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국내의 매니아층을 확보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숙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퍼스트의 임성철 과장님이었습니다.